안녕하세요. 사용자 리뷰 분류 기반 호텔 장단점 분석 및 시각화를 주제로 발표할 스포츠문화학과 강산아입니다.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처음으로 연구 목적을 설명하고 해당 연구를 하고자 하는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분석 방법을 설명드리고 마지막으로 분석 결과의 활용 방안을 말씀드리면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연구 목적입니다. 2020년 코로나19가 오면서 가장 많이 타격을 입은 산업 중 하나인 숙박업이 본격적으로 엔데믹을 맞기 시작하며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호텔의 이용률이 코로나19 시절에 비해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슬라이드 왼쪽 자료를 보시게 되면 빨간색 그래프가 호텔 이용률입니다. 2020년에 비해 2021년의 이용률이 약 4.6%가량 증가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 자료도 마찬가지로 객실 유형별 거래 동향 자료인데 호텔이 다른 숙박시설에 비해 월등히 높은 거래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호텔 산업이 성장하기 위해 서비스 품질 관리가 우선시되어야 합니다. 아래 두 논문은 서비스 품질 관리가 호텔의 성장에 얼마나 큰 요인으로 작용하는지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호텔의 서비스 품질 관리는 호텔 서비스 경영의 핵심 성공 요소이며 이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호텔 이용객의 서비스에 대한 만족 여부와 그 요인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호텔은 고객과의 직접적인 접촉을 통해 생산 활동을 하는 대표적 서비스 산업이고 고객 만족이 기존 고객의 재구매 및 구전 효과를 통한 신규 고객의 유입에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고객에 대한 이해와 고객 의견 수렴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는 웹사이트 내 투숙객이 남긴 리뷰를 분석함으로 호텔의 서비스 품질을 관리하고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먼저 서비스 숙박업체 사이트 내에 호텔의 리뷰를 분석하여 해당 호텔을 객관적으로 분석하고자 합니다. 이어서 키워드와 별점을 이용해 리뷰를 남긴 투숙객의 감성을 분석하는 감성 예측 모델을 개발하였습니다. 세 번째로 감성 인식 예측 모델을 사용하여 리뷰를 분석하고 긍정 또는 부정 키워드를 추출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키워드를 통해 숙박객의 감정 상태를 파악하고 호텔의 장단점을 파악해 보았습니다. 결론적으로 호텔의 입장에선 호텔의 개선 사항을 파악할 수 있게 되고 서비스의 개선 방향을 제시해 줄 수 있게 됩니다. 사용자의 입장에선 보다 나은 질 좋은 서비스를 경험할 수 있게 되므로 양쪽 모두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분석 방법입니다. 저는 먼저 숙박업소 웹사이트 및 호텔을 선정하였습니다. 이어서 모델에 불필요한 단어를 제거하는 전처리 과정을 진행하였습니다. 세 번째로 감성 예측 모델을 개발하였고, 이어서 그 모델을 사용하여 리뷰 감정을 분석하였습니다. 다섯 번째로 장단점 키워드를 추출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키워드를 통해 호텔을 평가하는 과정으로 연구를 마무리하였습니다. 먼저 숙박업소 웹사이트 및 호텔 선정입니다. 저는 트립어드바이저 웹사이트를 선정하였고요. 트립어드바이저 같은 경우는 세계 최대 규모의 여행 플랫폼입니다. 8억 6천만 건 이상의 리뷰와 2억여 장의 사진, 그리고 지도가 포함되어 있으며 다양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기에 저는 트립어드바이저 사이트를 선정하고 키워드로서 제주 호텔을 검색을 하여 나오는 호텔들의 리뷰를 dataset으로 삼았습니다. 이어서 모델에 불필요한 단어를 제거하는 전처리 과정입니다. 저는 총 4가지 과정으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처음으로 정규 표현식을 사용을 하였고요. 이어서 불용어 사전을 사용해서 불용어를 제거해 주었습니다. 세 번째로 BOW 벡터를 생성하였고, 마지막으로 TF-IDF로 벡터를 변환하여 가중치를 주었습니다. 먼저 정규 표현식 같은 경우는 리뷰 데이터를 확인해 보면 소량의 특수 문자와 모음 등이 존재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들은 텍스트 마이닝 과정을 적용할 의미가 없기 때문에 정규 표현식을 이용하여 제거하는 과정이 필요했습니다. 정규 표현식을 적용하고 나면 리뷰 데이터의 특수 문자가 제거되므로 불필요한 기호로 인해 모델의 정확도가 떨어지는 상황을 미리 방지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불용어 사전을 사용했는데요. 먼저 불용어 같은 경우는 가지고 있는 데이터에서 유의미한 단어 토큰만을 선별하기 위해서 큰 의미가 없는, 즉 분석을 하는 데에 있어 도움이 되지 않는 그런 단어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조사, 접미사 같은 단어들은 문장에서는 자주 등장하지만 실제 의미 분석을 할 때 거의 기여하는 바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국어에서 불용어를 제거하는 방법으로는 간단하게 토큰화 후의 조사, 접속사 등을 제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불용어를 제거하려다 보면 조사나 접속사 같은 단어들 뿐만 아니라 명사, 형용사와 같은 단어들 중에서 불용어로서 제거하고 싶은 단어가 생기기도 합니다. 이러한 이유에서 본 연구에선 불용어를 제거하기 위해 불용어 사전을 사용하였습니다. LanxNL에서 제공하는 한국어 불용어 사전을 사용하여 불용어를 제거해 주었습니다.
BOW, 즉 Bag of Words란 단어들의 순서는 전혀 고려하지 않고 단어들의 출현 빈도에만 집중하는 텍스트 데이터의 수치화 표현 방법입니다. TF-IDF의 경우는 단어의 빈도와 영문서 빈도를 사용하여 DTM 내의 각 단어들마다 중요한 정도를 가중치로 주는 방법입니다. 저는 먼저 BOW 벡터를 만들고 단어 리스트를 생성한 뒤 각 단어가 전체 리뷰 중에 등장한 총 횟수를 세었습니다. 이후 각 단어별로 빈도수를 매칭한 뒤 BOW 벡터에 대해서 TF-IDF 변환 과정을 진행하였습니다. 이어서 감정 예측 모델을 개발하였는데요. 총 세 가지 과정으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먼저 dataset을 생성하였고, 두 번째로는 dataset을 나누었고, 세 번째로는 모델을 학습시켰습니다. Dataset 같은 경우에는 평가 점수를 이용하였는데요. 대다수의 리뷰가 긍정적인 경향을 보였습니다. 4점이나 5점의 평가 점수를 나타낸 리뷰들 같은 경우에는 긍정적인 리뷰가 많았고 1점에서 3점 같은 1점에서 3점을 평가 점수를 준 리뷰 같은 경우에는 부정적인 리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 4점에서 5점의 리뷰는 긍정을 나타내는 이진 변수 1을 주었고 1점에서 3점의 리뷰를 1점에서 3점의 평가 점수를 준 리뷰 같은 경우에는 이진 변수 0을 주어서 부정적인 의미를 주었습니다. 두 번째로 set 나누기 같은 경우엔 모델을 학습시키고자 train set을 fit 시켜 주었고 test set을 predict하여 test set을 분류하는 과정을 진행하였는데요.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모델 학습의 경우는 test set을 모델에 학습시켜 결과를 시각화시키고자 Scalene matrix에서 confusion matrix를 사용해서 오차행률을 시각화시켜 보았습니다. 모델 평가 결과를 살펴보면 모델이 지나치게 긍정으로 예측하는 경향이 나타났는데요. 이는 왼쪽에 있는 샘플링 재조정 전 사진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는 긍정 리뷰를 잘 예측하지만 부정 리뷰에 대한 예측 정확도가 매우 낮습니다. 이는 샘플 데이터의 클래스 불균형으로 인한 문제로 보였고 클래스 불균형 조정을 진행하였습니다. 과정은 샘플링을 재조정하고 모델을 재학습시키는 방향으로 진행하였고 오른쪽에 보이는 사진의 경우에는 긍정 리뷰와 부정 리뷰를 잘 예측을 하는 것을 예측하고 분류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샘플링 재조정 과정을 거쳐 감정인식 모델을 학습시킨 결과 accuracy는 0.72, precision은 0.70, recall은 0.74, F1 스코어는 0.72가 나왔습니다. 전반적으로 모델을 다시 분석해 본 결과 긍정 리뷰와 부정 리뷰를 잘 분류하였지만 네 가지의 지표 수치는 보완이 필요해 보이며 지속적인 연구를 통해 모델을 개선시켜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해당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계수가 양수, 즉 0.0 이상인 경우 단어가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으며 반면에 음수인 경우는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계수들을 크기 순으로 정렬하여 단어를 추출하면 호텔의 장, 단점을 보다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장단점 키워드를 추출했는데 이 경우에는 word cloud를 사용하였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키워드가 긍정적인 키워드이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키워드가 부정적인 키워드입니다. 마지막으로 호텔 평가 과정 같은 경우에는 결과적으로 제주 호텔을 이용한 이용객들은 호텔의 바다 view와 바다 접근성, 맛집과 조식 서비스의 만족감을 표하였습니다. 반대로 호텔의 전반적인 시설이나 예약 서비스 등에서는 불만을 표한 것으로 확인하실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제주 호텔의 경우 전반적인 시설의 재정비가 필요해 보이며 이를 개선해 서비스 품질을 향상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분석된 결과의 활용 방안으로 먼저 호텔의 입장에선 장단점을 파악할 수 있고 고객의 니즈를 파악할 수 있어 개선사항을 직관적으로 인식할 수 있습니다. 고객의 입장에선 호텔의 서비스 질이 향상되므로 향후 해당 시설을 이용할 때 더 좋은 경험과 서비스를 누릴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연구자의 입장에선 개발한 감정인식 모델을 분석하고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